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800만원대 만나볼 수 있는 연식 좋고 주행거리까지 짧은 수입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장점이 너무나도 많고요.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너무나도 스포티한 매력적인 포인트까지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포드의 몬데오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몬데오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인 바로 티타늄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신차가는 4,300이 넘었는데요. 벌써 80% 감가된 금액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849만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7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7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보상 뒤쪽 리어 휀다 작업으로 인해서 유사고로 판명이 됐기 때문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신차가 대비 80% 이상 감가된 금액에 나왔고요. 티타늄 등급이기 때문에 바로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 또 공인연비 15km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고속주행 시에는 정말 10km 후반대 나오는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수원시에서 실행하고 있는 세이프6 6개월에 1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이 몬데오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전면부 쪽 가주시면요, 저번에는 블랙 바디로 준비했는데 이번에는 화이트 바디로 준비했습니다. 독보적인 디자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릴 크롬 라인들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헤드램프 컨디션도요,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이 아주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LED 주간주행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HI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과 앞차와의 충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차간거리까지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정말 깔끔한 도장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타이어 트레드 지금 한 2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 교환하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틴팅 컨디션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정말 스포티하고 너무나도 이쁘고요. 일단 또 뒷유리 틴팅 컨디션도 들뜬 데 하나 없습니다. 옵션으로 봤을 때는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트렁크 높이가 크기 때문에 짐 같은 거 실으실 때도 굉장히 편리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안쪽에 누수에 대한 흔적 같은 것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연비 15km 복합연비 나오고요. 거기에 또 티타늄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 또 신차가 대비 벌써 80% 이상 감가된 금액에 만나볼 수 있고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에 들어왔을 때 기본적으로 주행거리가 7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 정말 깔끔합니다. 거기에 또 스페어키까지 두 개 다 준비되어 있고요. 키 안쪽에 보시면은 원격 시동 옵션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분명히 디젤 차량인데요. 진짜 소음적인 부분, 떨림 같은 것도 전혀 없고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옵션들 설명해 드릴게요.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닫힐 때도 소리 하나 없이 아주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아틀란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카플레이 기능 가능하기 때문에 티맵, 카카오 내비 실시간 현황 반영되는 내비게이션 휴대폰과 연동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오디오도 소니 오디오고요. dual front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좌측에 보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우측에 보시면은 stop and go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는 앞차와의 간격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뒤편에 보시면은 차선 유지 보조 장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반자율 주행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쪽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봤을 때는요, 네, 실주행거리 72,000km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등 하나 없이 아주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3번 슬롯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진짜 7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탄 몬데오 차량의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이 포드 차량답게 착좌감 굉장히 좋고요. 정말 이 푹신푹신한 느낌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커튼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도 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공간성도요, 정말 넉넉합니다. 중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몬데오 차량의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들어봤는데요. 굉장히 정갈된 디젤 사운드, 잡소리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7년형 모델, 주행거리, 실주행거리 72,000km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뒤쪽 리어 펜더 교환으로 인해서 유사고로 판명이 됐습니다. 정말 금액적인 부분도 정말 메리트 있게 형성되어 있는데요. 신차가는 4,300에 형성되었지만 80% 감가된 금액 바로 849만원, 849만원에 2017년식에 7만 킬로 뛴 몬데오 티타늄 풀옵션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제가 준비한 이유는요, 공인연비가 15km가 나오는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티타늄 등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강화가 되었는데요. 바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수원시에서 적용하고 있는 세이프6 가입 대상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 6개월에 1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차량입니다. 오늘 보신 몬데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상단에 보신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의 4만 대 이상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 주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몬데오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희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